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바로 이 올뉴 모닝 차량입니다. 이 모닝 차량 경제적이어서 아주 인기 있는 차종인데요. 이 차량은 약 칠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상태고요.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입니다. 그렇지만 운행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는 상태로 확인되고 있고요. 아, 왜 번호판이 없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시청에서 정기적으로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번호판을 탄거한 점, 이 점 조금만 양해해 주시고요. 뒷번호판은 잘 붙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 올뉴 모닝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성능 기록부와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는데요. 차량의 가격이 아주 경제적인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뭐니 뭐니 해도 안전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 안전을 확인하러 저와 하부 보러 가시죠. 네, 그럼 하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부분 보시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번호판 뒤엔 잘 있는 거 확인되시죠? 확인하셨고, 자, 뒤쪽 보시면 어, 먼저 이 머플러 상태 먼저 볼 텐데요. 약간 이 사이드 쪽에 연식 대비한 살짝 그 부식 정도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가장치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해서 어, 많이 부식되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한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지금 바퀴도 편마모 없는 상태로 확인이 됩니다. 이쪽 바퀴 보셨고 반대쪽 바퀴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반대쪽 바퀴도 편마모 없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또 타이어가 우리 차에서 아주 중요한 부위인데 한번 트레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약 삼 점 구 밀리미터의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신품급 타이어는 약 팔 밀리미터의 수치를 보인다고 하는데요. 삼 점 구 정도 되면은 약 한 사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한번 더 가서 깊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중앙부 어, 연식 대비해서 부식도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좀 깔끔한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어, 이 정도면은 전 차주분께서 아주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아요. 자, 그럼 앞쪽에 중요 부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엔진오일 팬인데요. 어, 성능 기록부상에서도 미세 누유가 있다고 진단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보기에도 이쪽에서 보시면 살짝 미세 누유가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근데 이 정도면은 운행하시는 데는 큰 지장이 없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미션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미션부인데요. 미션부는 미세 누유 하나 없이 깔끔하고 아주 깨끗한 양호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등속 조인트 한번 보겠습니다. 등속 조인트 보시면, 어, 이 부분 파손이 있거나 부식이 있는 상태가 아닌 아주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 등속 조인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반대쪽도 앞서 보셨던 오른쪽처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도 또 우리 트레드 점검 안 할 수가 없겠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사 점 이육 남았습니다. 어, 뒷바퀴보다는 조금 더 양호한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이 정도면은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확인이 됩니다. 자, 트레드까지 확인하셨고, 그리고 이어서 엔진룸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엔진룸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진 오일 상태 한번 볼 텐데요. 저희가 먼저 이렇게 측정 기계를 넣어놨습니다. 자, 전원을 켜고 한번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백 퍼센트가 나와야 태급이 나온다는데, 어, 지금 일 점 일 퍼센트로 바로 구입 후에 엔진 오일 교체를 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엔진 오일은 확인하셨고, 네, 다음은 미션 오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미션 오일 상태 한번 보면 어, 미션 오일도 엔진 오일 가실 때 같이 함께 교체해 주시는 게 좋을 것으로 지금 그 상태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브레이크 오일 상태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상태는 어, 적정하게 지금 오일이 들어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즉 기타 사항으로는 엔진룸 자체가 뭐 먼지가 많다거나 이렇게 노후화된 느낌이 아니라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또 기타 보면 예, 워셔액도 정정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깨끗한 엔진룸 살펴봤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이제 보시면 계기판에 실주행거리수 약 칠만 삼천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저희만의 특장점이죠. 전문가용 스캐너로 이 차량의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엔진 상태 보겠습니다. 네, 엔진 상태에 고장 코드 있는지 네, 보시면 고장 코드 없음으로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실시간 데이터로 엔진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상태 보시면 이제 그래프 수치상 아주 일렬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오차 범위는 약 오십 내외로 확인이 되는데 이러면 아주 깨끗한 상태라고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미션 상태도 빠질 수 없겠죠? 네, 미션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네, 미션 고장 코드도 특이한 사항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올뉴 모닝 차량, 어, 엔진과 미션 상태 양호한 거 확인하셨고, 자, 기타 내부의 옵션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네, 보시면 위쪽에 먼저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어, 앞쪽에 룸미러에 가리긴 했는데 여기 하이패스 기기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심미성 좋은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또 내비게이션이 따라오면 후방 카메라는 요즘 당연히들 따라오죠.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반응 속도 빠르고 화질 아주 깨끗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타 상태 보겠습니다. 내부 컨디션은 연식 대비해서 깔끔한 편이고요. 그리고 기타 센터 fascia도 어, 기스가 있거나 흠집이 있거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내부 보고 오셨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외부 상황도 한번 보셔야겠죠? 자, 외부 보시면 지금 본네트 상황 보시면 swirl mark나 스톤 칩이 많은 상태가 아니라 이건 단순 지금 오염이 있는 상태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세차하면은 지워질 수 있는 부분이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지금 보시면 연식 대비해서 이 헤드라이트 부분도 백화 현상이나 이런 거 없이 깨끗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옆쪽 보시면 네, 휠 기스는 사실 요 정도면은 이 연식 대비 그리고 주행거리 대비해서 양호한 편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앞좌석, 뒷좌석 문 쪽에도 문콕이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도 보시면 앞쪽과 비슷하게 깨끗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도 보겠습니다. 네, 반대쪽도 역시나 반대쪽 보셨던 것처럼 큰 문제 없이 깨끗하고 양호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저와 함께 이번 차량 올뉴 모닝에 대해서 살펴보셨습니다. 이 올뉴 모닝 차량 연식 대비해서 아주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게다가 가격도 아주 경제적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보다 관심이 있으신 고객님께서는 저희 아래 하단부에 실차주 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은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